이제 진짜 가을이 온 것 같은데요. 정말로 아침 저녁으로 꽤 쌀쌀하더라고요. 일교차가 많이 심해서 감기 걸릴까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좀 기다리고 기다리던 가을이 다가와서 너무 하루하루 좋은 요즘입니다. 저번 영상에서 제가 가을 위시 리스트를 이제 설명을 드렸었는데 제가 그때 그 중에서 하나를 구매를 해서 보여드리겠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오늘 그 중에 하나를 되게 고심해서 구매를 해가지고 이렇게 좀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. 어, 이제 썸네일 보고 들어오셨으니까 제가 뭘 구매했는지 다들 이제 아실 텐데 저번 영상에서 가방 세 제품이랑 그리고 신발 두 제품 그리고 티셔츠랑 벨트까지 설명을 드렸잖아요. 그래서 그 중에서 제가 구매한 제품은 이제 오스트카카라는 브랜드의 크누트 클라우드 스웨이드라는 제품을 구매를 한번 해봤습니다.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다가 이제는 좀 사야 될 시기가 온 것 같아서 구매를 한번 해봤는데요. 어, 요즘에 또 세일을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저의 구매력을 좀 부추기는데 또 한몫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나머지 이제 구매를 하지 못한 제품들은 또 제 장바구니 안에서 좀 많이 겨루다가 그중에 또 한 제품도 많이 구매하게 되면은 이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저번 영상에도 이제 설명을 잠깐 드렸지만 어, 간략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자면 여기 브랜드는 의류뿐만 아니라 가방, 액세서리 등등 좀 다양하게 제품 진행을 하시는 브랜드예요. 그중에 이제 가방 제품이 좀 인지도가 꽤 높아서 가방을 이제 구매를 하고 싶어서 보시던 분들은 여기도 한번 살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 브랜드 중 하나이거든요. 가격대는 이제 이십오만 구천 원에 형성이 돼 있는데 뭐 편집샵에서 이것저것 할인을 받다 보니까 한 십팔만 원대 이제 구매를 되게 좋은 가격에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실물을 보고 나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제 나름 기준으로는 이 가격대에 되게 괜찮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이제 이십이 에프더블유 시즌 때부터 꾸준히 출시를 했던 제품인데 저는 이제 스웨이드 재질의 초콜릿 컬러의 이제 가방 제품을 구매를 했거든요. 근데 요 똑같은 디자인에 이제 가죽 재질로 돼 있는 제품 버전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제품도 꽤나 인기가 많아서 다른 버전도 한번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제품을 조금 뜯어서 설명을 드리자면 가로로 되게 긴 형태의 숄더백 제품인데 끈이 이제 길이 조절이 되다 보니까 좀 다양하게 연출하기가 좋은 제품이더라고요. 컬러는 이제 가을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좀 고급진 브라운 컬러의 스웨이드인데 제가 직접 매봤을 때 되게 차분한 톤의 코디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제품이었고요. 제품은 덮개를 열고 닫는 식으로 이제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요. 앞면에는 오스트카카 네이밍이 이제 달려있는 원형에서 좀 변형을 준 자석 형태로 되어 있어가지고 제가 옆으로 맸을 때도 좀 걸리적거림 없이 되게 깔끔하게 착용이 가능했던 것 같아요. 내부에는 이제 안쪽에 지퍼가 달린 안주머니랑 그리고 그 앞엔 오스트카카 가죽 name tag이 달려있고요. 그리고 반대편에는 좀 더 넓은 내부 주머니가 달려있어서 총 세 가지로 섹션을 나눠주셨어요. 그래서 가방 자체가 좀 생각보다 커서 섹션이 나눠지지 않았으면 좀 크기에 비해 활용도가 떨어질 수 있었는데 이런 부분은 좀 활용도가 높지 않나 싶습니다. 뭐 아이패드까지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제가 자주 매는 가방이 있어서 비교군으로 가져와 봤어요. 그래서 대충 사이즈가 비슷한데 들었을 때도 사이즈감이 꽤나 비슷해 보이지 않나요? 그래서 이 정도 사이즈감이 대충 어떤 느낌이냐면 이제 화면상으로 봤을 때는 제품이 너무 작지 않을까 생각하셨던 분들은 실물로 받아보시면 어, 꽤 큰 사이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, 그리고 반대로 너무 큰 가방이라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생각보다 실물이 좀 작다고 느껴지실 수 있는 이제 사이즈감이에요. 그래서 이제 구매를 하실 분들은 이제 상세 페이지를 좀 확인해 보시고 영상 같은 걸로 좀 더 자세히 보신 다음 구매를 하시는 거를 이제 추천드립니다. 부담스럽지 않은 점이 장점이라는 제품인데 길이를 좀 길게 늘어뜨려서 착용을 하셨을 때도 생각보다 각이 잡혀있는 제품이라 좀 안정감 있게 착용이 가능하시고요. 그리고 길이를 좀 짧게 해서 숄더로 매셔도 생각보다 너무 헐렁거리지 않아서 좀 이쁘게 어, 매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. 다만 저는 좀 크로스로 착용을 하는 거를 좀 선호하진 않는 편이어서 그런 식으로는 좀 연출은 따로 안 할 것 같은데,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무래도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다 보니까 먼지나 이런 다른 거에 묻는 점이 좀 안 좋다고 생각은 들었거든요. 그래서 밝은 컬러의 제품에는 좀 재질 특성상 이형 문제가 있어서 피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래도 또 스웨이드라는 점 때문에 이런 또 이쁜 초콜릿 컬러가 나왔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는 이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요. 아무래도 이제 재질도 그렇고 컬러 자체도 그렇고 다른 분들은 조금 이 제품이 세다고 이제 느끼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좀 기존에 집에 가방이 좀 다양하게 있으신 분들은 이 제품 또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가방 제품이 그렇게 많지 않다 하신 분들은 검정 제품도 있으니까 한번 그 제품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긴 연휴에 지친 좀 저를 개인적으로 달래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추가로 할인까지 들어간 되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를 했다고 생각해서 나름 되게 만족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저처럼 보부상 스타일의 가을에 좀 맞는 가방을 찾고 계신 분들한테는 좀 적합한 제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요즘 같은 날씨에 감기 걸리기 쉬우시니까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. 다음 영상에도 뵙도록 할게요.